네, 크리스입니다. 저는 스마트 골프라는 벤처기업을 운영하고 있고, 지금 여기 있는 이 크리스월드라는 복합 리조트, 네, 이거 하고 있고, 보시다시피 아주 작은 유튜버로 활동 중에 있습니다. 원래 물을 좋아했어요. 일단은 제가 정말 한 20살 때부터 웨이크 서핑, 뭐 수상스키, 제트스키 이런 거를 좋아했었기 때문에 원래 이제 물과 좀 친한 그런 상태이다가, 원래 이제 그래서 그런 것도 했었고, 지금 원래 크리스서프라는 또 웨이크 서핑 하는 거를 또 했었고, 그러다 우연찮게 좀 기회가 맞아가지고 여기서 좀 제대로 된 거를 해보면 좋겠다라는 마음에, 지금까지 사실 다른 업체들이나 이런 데들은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, 소규모로, 예, 작게 운영을 하든지 아니면은 대규모로 아주 이상하게 폭리를 취하든지 이제 그런 걸 해왔었는데, 이제 그 두 가지를 다 벗어난 경계에서 저는 실제적으로 제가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, 예, 운동하는 입장에서 이런 걸 좀 해보면 좋겠다 라고 생각해서 지금 글램핑이랑 그 다음에 수상 레저랑 뭐 이런 기타 부대 시설들이 연합된, 예, 그런 형태의 어떤 거를 만들게 됐던 것 같아요. 거의 다 끝났어요. 이제 지금 일이 막 이렇게까지 저는 개인적으로 복잡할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을 못했는데 <clears throat> 정말로 힘든 일이었고, 공정으로 따지면 이제 뭐 95% 해서 글램핑도 다 정리됐고, 여기 보시다시피 수영장들도 다 마무리 끝났고, 뭐 펜션이라든지, 예, 그 다음에 저기 유선장, 빠지, 뭐 캠핑존, 그 다음에 뭐 F&B 존, 바베큐 존, 뭐 다 끝났습니다. 6월 초에 오픈을 할 생각이고, 좀 뭐 시국이 시국인지라 코로나 때문에 뭐 대대적인 행사는 아직 기획하고 있진 않고, 예, 그렇습니다. 가장 힘들었던 점은 제가 이런 식의 일을 처음 해본다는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글램핑도 처음 해보고, 이런 사실 수영장 공사를 제가 해본 적이 없잖아요. 그래서 건축은 해봤는데 이런 스타일의 건축은 처음 해보다 보니까, 그리고 두 번째가 이게 좀 저는 기획이 들어가길 바랬거든요. 내용적인 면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제대로 이렇게 되길 바라다 보니까 그것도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 고민의 시간이, 이게 지금 괜찮은 건가, 잘 돼가고 있는 건가, 나의 설계가 정확할 것인가, 뭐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. 그래서 처음 시도해보는 것이다랑 그 다음에 어떤 기획과 컨셉과 설계를 하면서의 고민사항들, 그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물론 돈도 고민이 많았죠. <laughs> 너무 이렇게 많이 들 줄은 <laughs> 생각을 못했으니.
향후 크리스월드를 저는 <laughs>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? <laughs> 전 세계 넘버원으로 만들고 싶어요. 그러니까 저는 지금도 이미 최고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이게 다 무식하게 만들기만 해요. 정밀한 기획이나 컨셉이나 설계가 없이 그냥 만들기만 하는데, 제 관점에서 봤을 때는 지금도 부지의 면적이라든지 아니면은 부지가 가진 어떤 매력적인 부분이라든지, 그 다음에 지금 퍼스널 브랜드를 활용해서 지금 가는 면이라든지, 그리고 복합적인 거, 지금 숙박과 레저와 수상 레저와 무슨 글램핑과 F&B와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이 안에 녹아들어 있기 때문에 지금도 최고라고 생각하고, 제가 앞으로 여기서 이루고 싶은 거는 전 세계에서 넘버원이 되는, 그게 어떤 저의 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끔 이렇게 보면, 그러니까 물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힘들었다, 어려웠다 다 그렇죠. 이거 제가 제 시선으로 보는 곳곳 하나하나 하나하나마다 어떤 내용과 뭐 히스토리가 없는 게 없어요. 다 깊은 고민과 여러 가지들이 있는 건데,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<clears throat> 그 꿈을 꾸자는 거죠. 그 말도 있잖아요. 오랫동안 꿈을 바라보는 사람은 언젠가는 이제 꿈을 닮아가게 된다라는 것처럼, 뭐 제가 20살 때 뭐 처음 이런 가평에 와서 뭐 웨이크보드를 타고 뭐 이런 걸 할 때는 몰랐겠죠. 이 정도까지 일을 벌릴 줄은 몰랐겠지만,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가 이거를 언젠가는 꼭 해봐야겠다라는 어떤 꿈을 잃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던 거고, 지금 모습보다 내년이 더 좋을 거고, 내년보다 내후년이 더 멋져질 이 부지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되게 기분이 좋아요. 생각해 보면 여기 와서 사람들이 이제 놀고 막 뛰어다니고 웃고 있고 이런 모습을 생각하면 되게 좋고요. 꿈이 좀 멀다고 느껴져도 그 꿈을 잊어먹지도 말고 포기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라고, 그리고 정말로 죽기 살기로 노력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